해태에서 또 뭐 소금이 0.5%밖에 안 들어갔다고? 생생감자칩? 야, 이것도 해태 허니버터칩과 함께 양대산맥인 또 생생감자칩에서 또 예쁜 감자칩이 그냥 7가지 무지개 맛으로 나왔대네. 이거 한번 맛봐야 되겠다. 이거 무슨 맛일까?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해태에서 나오는 생생감자칩, 오늘은 허니버터칩이 아니라 생생감자칩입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은 7가지 무지개 맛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알록달록한 색깔 굉장히 예쁘더라고. 동네 마트 매대에 요것만 딱 보여, 감자칩 코너에. 그래서 요거 어떤 맛일까 궁금해지게 만드는 그런 맛이라 해가지고 한번 구매해본 생생감자칩입니다. 여기 소금도 0.5g 밖에 60g 기준으로 뭐 많이 나온 것 같지는 않고요. 레인보우라고 해가지고 7가지 무지개 맛. 이게 이제 120g에 700칼로리고 감자가 국내산 90.1%의 감칠맛 시즈닝, 가쓰오부시 1.5, 건다시마, 뭐 새우, 표고버섯, 뭐 꽃게 농축액, 아주 바다의 그 깊은 맛, 이런 다시마, 표고버섯, 오징어, 바지락, 가다랑어, 게, 새우 뭐 이런 맛을 요 생생 감자칩에 짭조름하게 많이 짜지 않는 그런 맛으로 해서 맛을 냈는가 봐. 감칠맛을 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면 나트륨이 270mg에 14% 되고요. 탄수화물이 51g에 16%, 콜레스테롤은 없고 지방이 40g에 74%, 포화지방이 13g에 87% 이렇게 들어있는, 야, 생생 감자칩 요건 과연 어떤 맛일지. 생각보다 뭐 용량이 그렇게 많진 않아, 여러분들. 봉투 사이즈에 비해서는 예쁜 만큼 맛도 괜찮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그냥 보통 감자칩처럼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생생 감자칩 향기는 뭐 그렇게 강렬하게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향기는 아니야. 그리고 뭐 사이즈나 이런 감자칩 두께 사이즈는 그냥 보통 우리가 늘 먹던 그런 감자칩 사이즈하고 다른 게 없고요. 자, 그러면은 뭐 한번 맛을 볼게요, 여러분. 네, 바로. 예. 맛보니까 좀 시즈닝 자체가 약간 새우깡 같은 그런 짭조름한 그런 맛도 느껴지고 해산물 향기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느껴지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아주 감칠맛 자체는 고소한 감자하고 잘 어우러지는 그런 맛인데, 생각했던 것보다 꼬리꼬리한 그런 맛이나 냄새 이런 걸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맥주 안주로 굉장히 아주 맛이 괜찮은 그런 맛과 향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딱 좋을 그런 맛이야, 여러분들. 뭐 엄청 맛있다 뭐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생감자칩만이 갖고 있는 또 독특한 이 맛과 향기, 풍미 이런 것들을 동시에 이렇게 좀 다양한 맛으로 이렇게 한 번에 생감자칩을 통해서 느껴볼 수 있는 그런 7가지 무지개 맛을 담고 있다. 나도 이게 7가지 무지개 맛이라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맛일까? 7개의 바다의 맛과 향기 이런 것들을 담은 게 무지개 레인보우 맛인가 봐요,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해태에서 나오는 생생감자칩 레인보우 7가지 무지개 맛 한번 이렇게 맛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해태에서 나오는 생생감자칩 레인보우 맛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